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있는 헌법재판소가 변론 종결을 한 지 한 달이 넘도록 장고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을 마치면서 이제 남은 사건은 윤석열 대통령 사건 하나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지금 변론 종결 이후에 아직까지 탄핵 심판을 결정짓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삼십일일 오후인데도 아직도 탄핵 심판 일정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미 헌재 사상 최장 기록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는 최종 변론 기일 이후 십사일 만에, 박근혜 대통령은 십일일 만에 결정을 내렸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은 아직도 한 달이 넘도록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길어지는 것일까요? 우선 이미 결론이 났는데 다른 이유 때문에 선고를 미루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장일치 결론을 내기 위해 소수 의견을 낸 재판관을 설득하느라 최대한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는 겁니다. 쟁점별로 만장일치 의견을 이끌어내기 위해 판결문의 수위를 조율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비상계엄 과정에서 정치인 체포를 하려고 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판시를 하려고 한다면, 그렇다면 나는 동의할 수 없다, 이렇게 재판관이 얘기했다면 동의하는 수준으로 수위 조절을 한다는 것이죠. 쟁점별 판단과 중대성의 근거가 각기 달라 이 여덟 명 재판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수위를 조율하다 보니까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그러나 이 설득의 시간이라고 하기에는 지나치게 늦어지고 있어 아직 결론을 내지 못한 것 아니냐라는 관측이 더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각하 두 명, 기각 다섯 명, 인용 한 명 등 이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에서 보듯이 이 재판관마다 자기 주장이 분명해 윤 대통령 사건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각에서는 오 대 삼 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인용 다섯, 기각 세 명이라면 이 여섯 명에 부족하기 때문에 기각이 결론인 겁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추천한 마은혁 재판관이 임명된다면 이게 육 대 삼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인용 결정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재가 선고를 미루면서 마 재판관 임명을 기다리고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옵니다. 최근 열린 평의도 길게 진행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이십육일 평의는 이 삼십 분 만에 끝났고 이십칠일은 일반 선고 기일로 건너뛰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일에 열린 평의도 한 시간 만에 마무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마라톤 회의를 해서 결론을 내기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이 평의가 이처럼 빨리 끝나, 끝났다는 것은 더 길게 얘기할 것이 없다는 것 아니겠냐는 겁니다.
이 쟁점별 판단은 이미 마무리가 됐고 이제는 결론만 남았다는 겁니다. 헌재 판단이 사월로 넘어온 이제 사월 사일설, 십일일설, 십팔일 선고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결론 난 것은 없습니다. 아직 평결, 즉 기각이냐 인용이냐를 결정하는 평결 시점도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로 촉발된 정치 혼란과 탄핵 정국이 넉 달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는 극심한 갈등과 불확실성의 늪에 빠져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헌재의 탄핵 심판이 늦어지면서 헌재가 오히려 정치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 백십이 조에는 헌법재판관은 정치에 관여하지 않도록 못 박아두고 있습니다. 혹여나 자신을 선출해준 기관과 특정 정파의 이익을 위해 심판대에 앉아 있다는 착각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일 것입니다. 다른 정치적 요소를 고려할 것이 아니라 오로지 헌법 정신과 법률적 판단에 따른 올바른 판단이 필요한 때입니다. 사회 갈등을 치유해온 헌법재판소가 이번에도 현명한 판단을 할 것을 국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헌법재판소 앞에서 전해드렸습니다.